돼. 그림이 고동치게 해. 너한테 말을 걸게 하란 말이야. 가까이. 넘어갔어. 거기. 그림이 스스로 퍼져나가게 해. 널 두 팔로 끌어안게 하란 말이야. 널 껴안고 네 시선이 닿지 않은 곳까지 채울 수 있게 하라고. 그 그림 말고는 그 어떤 것도 존재하지 않도록, 이전에도 이후로도 존재하지 않도록 하란 말이야. 그림이 알아서 하게 해. 그렇게 할 수 있게 네가 도와주라고. 빌어먹을 중간에서 만나라고. 몸을 앞으로 숙여. 그림 쪽으로 관계를 맺으란 말이야. 관계를. 그래, 뭐가 보이지? 아, 잠깐. 자, 잠깐, 잠깐. 자, 뭐가 보이지? 구체적으로 말해봐. 아니, 정확하게, 정확하게. 하지만 감성적으로. 넌 내 조수로서 역사도 많은 것들을 접하게 될 거야. 특별한 것들을 말이야. 하지만 전부 비밀에 붙여야 돼. 그 어떤 것에 대해서도 일절 발설해서는 안 돼. 내게 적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지 마. 난 적이 아주 수도 없이 많아. 단순히 다른 화가들이나 갤러리 오너들이나 박물관 큐레이터나 그 빌어먹을 미술 평론가들만 얘기하는 게 아니야. 나와 내 작품들을 혐오하는 불만으로 가득 찬 관람객 덩어리들. 모든 가치 있는 것은 종말을 맞게 되는 법이야. 우린 영원한 과정 중에 있어. 창조, 성숙, 소멸.
모퉁이에 다른 중국 식당이 있긴 하죠.
영원한 순환은 이어지고 세대들은 사라져가고 희망은 진부해져. 하지만 모퉁이에 다른 중국 식당이 있긴 하지.
잡담 주제로 너무 심오한데요.
자수해! 당연히 넌 읽어본 적도 없는 예이츠의 말이지.
하지만 피카소는요, 별로
물론 모든 건 움직임이라는 걸 가르쳐준 피카소에게 감사해. 움직임은 삶이야. 우리 세상에 태어난 바로 그 순간부터 악을 쓰며 울고 온몸을 비틀고 꿈틀거려. 산다는 건 움직이는 거야. 움직임이 없으면 그림은 어떻게 되겠어?
죽은 건가요?
바로 그거야. 이 색면들 사이의 움직임을 보라고. 이 긴장들을 보라고. 어두운 색과 밝은 색, 레드와 블랙과 브라운 간의 긴장들을. 컬러들은 끊임없이 변화하는 상태로 존재하고 있어. 움직임의 상태로. 실제로 캔버스 위에서도 서로 인접해 있기 때문에 우리 눈에서도 서로 인접해 있게 되는 거야. 어디 다르지?
이 그림들은 변하고 움직이고 숨을 쉬니까요. 재현적인 그림들은 변하지 않죠. 관람객의 적극적인 참여가 필요하지 않아요. 이 루브르에 있는 모나리자는 아무도 없는 한밤중에도 여전히 미소를 짓고 있겠죠. 하지만 이 그림들은 관람객이 없다면 과연 숨을 쉴까요?
선택의 여지가 없었지. 그곳에 서서 이리저리 둘러봤겠지. 바닷속처럼 그렇게 굉장히 어두웠어.
아니, 어떻게 이런 곳에 그림을 그리지? 아, 이거야 원. 결국 조물주에게 도움을 청해. 오, 주여! 이 형편없는 죄인을 좀 도와주소서. 말씀해 주소서. 높은 곳에 계시는 주님, 빌어먹을 이제 날 어떻게 합니까? 아, 그래. 뭐가 더 필요하지?
레드요.
누가 너한테 물어봤어? 이런 빌어먹을! 다시는 그딴 짓 하지 마! 네가 뭔데 그 빌어먹을 주둥아리 놀리는 거야? 어? 네가 뭔데 내 작품에 대해 참견하는 거냐고? 너 뭐하는 새끼야? 뭘 했어? 뭘 본 거야? 어디서 너 따위 감히 이야기하지 못하는 내 그림들이랑 함께 있을 권리가 없는 거냐고? 뭐 레드야? 너 저걸 그리고 싶은 거야? 그럼 네가 그려. 자, 레드다. 어? 자, 이것도, 이것도, 이것도. 그래, 뭔데? 레드가 뭔데? 스칼렛인가? Crimson? Plum? Mulberry? Magenta? Burgundy? Sable? Canary? Coral? 어떤 레드? 대체 레드가 뭔데? 용암 바닷가의 전갈!
엄청 표지판 스포츠카 홍조!
내장 굵고 죽은 야수와 바가지!
신호등 적갈색 머리!
손목 긁기 흐르는 피!
산타클로스!
사탄! 그래. 레드.
네. 그거요. 참, 저 니체를 읽어봤습니다. 예전에 말씀하신 비극의 탄생이요.
내가 얘기를 해?
잭슨 폴락에 대해서 알고 싶다면 비극의 탄생을 읽어보라고 하셨잖아요.
왜 그랬나?
네.
너 기억은 안 나지만 내가 했을 법한 얘기긴 하네.
근데 폴락의 어떤 면이
우선 책 읽은 감상부터 말해봐.
흥미롭던데요?
그건 레드라고 말하는 것과 다를 게 없어. 선문답하지 마! 그러게 넌 아직 어려.
변형과 움직임의 신이기도 하고요. 그게 바로 폴락이죠. 야생적이고 반항적이고 미쳐 날뛰고 술에 쩔어있고 날 것 그대로의 경험이에요. 아폴로는 질서, method, 경계의 신이죠. 그게 바로 로스코죠. 지적이고 율법적이고 사색하고 냉정하죠. 이 사색을 통해 성숙된 날 것 그대로의 경험이요. 폴락은 물감을 막 뿌리고요. 선생님은 연구를 하시죠. 그러니까 그분은 디오니소스, 선생님은 아폴론입니다.
내가 생각해도 난 너무 멋있단 말이야. 응?
컬러들을 잃어버리시게 되면요, 선생님은 내용 없는 질서만 남게 돼요. 숫자 없는 수학, 아무것도 없는 텅 빈 상자처럼요.
자, 명심해. 나이가 들어갈수록 그 컬러들을 집행하기가 힘들어져. 팔레트는 빛을 잃고 우린 컬러들이 사라지기 전에 달려가 붙들어야 해.
네, 하지만
뭐?
아니에요.
뭔데?
화내실 거잖아요.
내가?
네.
뭐냐고?
생각을 해봤는데요. 이 블랙을 죽음이라고 보시는 건 좀 감상적인 것 같아요. 고리타분하고 뭔가 좀 낭만적이랄까?
낭만적?
솔직하지가 못한 거죠.
그래?
현실에서 블랙은 그냥 도구에 불과하잖아요. 뭐 이런 자홍색이나 황토색처럼요. 아무런 영향력이 없어요. 이 블랙을 악의적으로 보시는 건 색채를 괴상하게 인격화시킨 거라고요.